드디어 일정이 끝났고 오늘은 전주에서 하루 자고 내일 또 이동을 할 예정입니다. 오늘 코스가 성남 코이카에서 출발해서 예산을 갔다가 그리고 대전을 갔다가 대전에서 전주까지 오는 코스였습니다. 내일은 전주에서 나주에 갔다가 나주에서 진천 갔다가 안산인가? 성남인가? 아무튼 이런 식으로 코스가 예정되어 있는데 이 해외 연수 프로그램 통역을 나오게 되면은 교육도 있고 그리고 이제 현장 학습이 있기 때문에 현장 학습이 잡힌 날에는 대부분 이렇게 최소 하루에 지방을 두세 군데는 돌게 됩니다. 그래서 다양한 우리나라의 지역을 구경할 수 있다는, 구경은 아니지만 그래도 볼 수 있다라는 이제 매력이 있고요. 대신에 이동이 조금 많다 보니까는 그 과정에서 조금 환경이 확확 바뀌기 때문에 그 낯선 환경에 빠르게 적응하는 능력이 매우 중요한 통역 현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통역은 어떻게 보면 이제 ODA 사업 교육 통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개도국에서 이제 선진국의 어떤 문화나 뭐 기반 시설 같은 것들을 배우기 위한 교육 프로그램들을 코이카 같은 이제 국제기관에서 많이 하고 있는데, 요런 곳이랑 또 조인해가지고 뭐 한국의 공기업들, 뭐 예를 들어서 수자원공사, 농어촌공사 요런 공기업들이랑 같이 프로그램들을 많이 기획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소위 국제개발협력 ODA 연수라고 하는 건데, 이런 책은 정말 통역을 준비하면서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했던 책인데, 이번 연수를 <laughs> 담당하셨던 이제 차장님께서 직접 출간하신 책이거든요. 이 책을 어제 이제 여기다가 사인해가지고서는 직접 주셨는데, 저한테는 되게 의미가 큰 책입니다. 저한테는 좀 7월은 뜻깊기도 하면서 굉장히 바쁜 한 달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ODA 연수의 특징이 연수 전에 이런 책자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책자에 나오는 교육 자료를 한바탕 이제 번역을 해야 합니다. 이거를 제가 진짜 한 달도 안 되는 시간 안에 이게 지금 거의 몇 페이지냐.
350페이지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 번역 작업을 하는 것도 정말 만만치가 않았고, 근데 여러분, 번역을 해서 끝나는 게 아니고 이걸 머리에 넣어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통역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와, 정말 6월, 7월은 눈코 뜰 새 없이 바빴던 달입니다. 그래서 이 연수가 다음 주에 끝나는데 와, 막 이번 주는 계속 긴장의 연속? 뭔가 조금 피로가 좀 많이 쌓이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그럴 때는요, 짜잔! 요런 이제 맥주 한 캔을 먹으면서 일정 끝나고 이렇게 숙소에서 자료를 보고 있으면은 또 다 됩니다. 어쨌든 시간은 흐를 것이고 저는 죽지 않는다라는 경험을 수차례 했기 때문에 마음을 조금 편안하게 먹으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네, 또 장난이 아니거든요. 이쪽 업계도 뭔가 전문 용어랑 계측 장비랑 이런 것들이 좀 많아가지고 좀 애를 먹고 있기는 합니다. Hectares, irrigated paddy, partially irrigated paddy, managed by KRC, managed by the city and county, managed by farmers. Irrigation and drainage canal, total 189,000 kilometers, earthworks 92, structures 97. By KRC 100,000 kilometers, earthworks 47, structures 54. 여기는 안산에 위치한 농어촌공사 수리시험장입니다.
So today we're going to walk you through four contents. First, the third is the promotion video, and I'm going to touch upon our hydraulic resource center history.